그래서 뭐 이천이백 불짜리 이렇게 다 나왔지, 여기저기에서. 서울의 소리가 외신 기자회견 참 잘한 거야. 가능한 것이 최재영 목사가 그만큼은 미국, 북한, 한국 왔다 갔다 하고 그런 정도의 글로벌 시각이 있기 때문에 아마 같이 의논을 잘 했기 때문에 이제 그쪽에, 그러니까 사실 이런 일에서 보호받을 수 있는 방법은 외신에다가 호소하는 거거든. 그러면 최재영 목사는 보호를 받게 돼. 중요한 사람이 되는 거야, 세계 정세에. 그러면 미국에서 씨아이에이에서도 지켜주는 거지. 암암리에. 잘했어. 외신 그거는 아주 잘한 거고 앞으로 또 이제 천공에 대해서 한다며. 김건희가 사과를 하고 드러나서 그렇게 해결을 할 건가, 아니면 김건희를 해외로 빼돌리고 없애버리고 어디 딴 데다 치워놓고 그리고 총선을 치를 것인가, 아니면 아예 감옥에다가 치워놓고 <laughs> 그렇게 하면은 그렇게 빨리는 안 되잖아. 그러면은 출국금지 시켜놔야지 빨리. 고발 고소 해가지고 많은데 걸려있으면 못 나가잖아. 전에도 김학의도 출국금지 시켜가지고 가서 딱 붙잡고 그랬잖아. 검사가 해야지. 그때 김학의 그 출국금지 시켰다가 난리가 난 그런 검사? 김학의 출국금지 시켰다가 어, 오히려 법정에 섰잖아. 그래서 고소당했나 기소당했나 그런 검사 있거든. 어, 이규원 검사 같은 사람이 나와서 이규원 그렇게 김학의처럼 꽤 도망가려고 할 거야. 김건희 출국금지 시켜야지.